자, 우리가 어디까지 했었냐면은 물 일단 다이아몬드 여덟 개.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어 오늘 뭐 하지?
아우 시끄러. 우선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제가 집을 지었습니다.
아이고 편집해야 되는데 오늘도 뭐야 깜짝아. 아 이게 어디 아 여기가 있구나.
왜 열었어?
어, 물.
아직은 미완성인데 지금 거의 다 지었어. 여기는 네 다락이야.
어, 오늘은 일단은 인챈트 창을 만들, 인챈트장을 만들고 인챈트를 할 거, 할 겁니다.
아.
그리고 그 이제 주민작을 해서 그 다이아 갑옷을 산 다음에 이제 거기서 다이아몬드를 인챈트를 할 겁니다.
음,
뭐야, 근데 왜 화살 제조인 주민 이거 막대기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
원래 서른두 개 하나야.
아니, 서른 개 오십칠 개인데?
그거 레버팜 그러던데.
나 좀 선을, 선을 좀 넘었는데 이거?
알아서 해봐.
왜 우리 정보쓰리 수선! 오, 수선! 좋았어.
그거 이십사 렙, 이십사 개 필요하지.
어, 이십사 개.
내가 실수로 때려갖고.
농부면 이거 농부야. 또.
뭐야 여기. 나 이키 낀 동굴을 찾았어.
오. 아, 오늘 사탕수수 농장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면 되지. 뒤질 뻔했네. 내가
모든 나무들을 내가 싹 다 캐버린다.
어, 내가 이미 해봤는데 너무 많아서 실패했어. 지금
아니, 주민 제작. 우와, 씨, 미친놈이네.
나 이상한 브금 나와. 어? 이러면 동굴 있다는 거 아니야 근처에? 야, 밖으로 나가면 시간 좀 걸리겠다.
아, 우리 네더도 가야 되는데 할 게 많다고.
근데 용암을 못 구했어.
어떡하냐.
뭐 흙이 왜 나오지? 지금 일좌표인데.
안 돼, 진짜 철을 오늘 다 쓰자.
에반데.
철은 흔하니까 뭐 일단 철은 다 쓰자. 철아, 네가 희생해라.
어? 아싸 석탄.
이 하나 사면은
이좌표 석탄은 엄청나게 많이 캐시지.
아이씨,
그렇지, 역시 예상대로야. 진짜 겁나 크다. 석탄.
왜 이 새끼가 더 양아치. 주민 옆에 상자가, 주민 옆에 상자가 있음?
겁나 많은데 거기 아직도? 응, 주민 그 옆에.
아, 그래? 아, 그러네. 상자 있네.
에휴.
어? 석탄, 막대기, 에메랄드 하나. 뭐야 이게.
아, 개 많다고.
어, 나 왜 이거, 이게 있는지 몰랐지. 진짜 책도 있잖아. 어.
검색해볼게. 그럼 철곡갱이 좀 줄래? 나 철곡갱이 빈사 상태임.
저기에 철 다섯 개 있으니까 그걸로 조합하세요.
다섯 개밖에 없어?
아예 그거 다 에메랄드 주민작하는 데 썼어. 내가 철 캐올게.
그, 많이 캐와.
와, scaffold 되는 거 개킹 받는다. 어, 용암이다. 광산이다.
나이스.
일단 폐광, 폐광.
폐광, 폐광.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드디어 본격 라스 야생 동굴 광지 시작.
음, 씨, 내가 갈 때는 폐광.
오야, 다이아다.
아, 그리고 너 자막바 좀 너 진짜로.
아, 그거 넣으면 또 시간 오래 걸려. 엑스레이 의심 받을 듯. 오야, 또 다이아? 진짜. 오, 또, 또 다이아인데?
너 인중에서 진짜 다이아 냄새가 나는구나. 이따 학교 가서 맡아봐야겠다, 나중에.
얘 열두 개야, 다이아.
지리노.
프로 유튜버 버려. 나는,
아니, 그건 버리면 안 돼. 다이아를 캐는 이유가 뭐야?
어, 살기 위해.
아니지. 유튜브 각을 벌기 위해.
뭔 소리야, 난 유튜브 각 따위 중요하지 않아.
속보, 꿀벌 논란.
나는 오로지 재미를 위해서.
야, 내가 또 다른 하나를 알아냈어.
뭔데?
철도깨 하나로 나무 두 셋 반을 캘 수 있어.
어, 나 이십오 렙임. 미쳤다. 어, 드디어 흑요석을 캤어.
잘했어. 난 그러면 지하에 그걸 만들게.
나, 나 썸네일 어떻게 만들지 고민을 해봤거든?
응,
내가 아주 천재적인 발상을 했어.
뭔데?
일단 피씨에, 일단 피씨의 자바 에디션의 내 월드에서 일단 스크린샷을 찍고, 그리고 이제 내 모바일 마크로 와가지고 스크린샷을 찍는 거야. 그리고 그거를, 어, 맞아.
그리고 두 개를 쳐놓고
그리고 너까지, 그 모바일에선 너까지 찍혀야 돼. 왜냐면 듀오라는 걸, 어이씨, 나 철곡갱 그렇게 하고 있었어, 미친. 에, 뭐야? 아니, 미친? 왜 다이아가 있어?
거기 좀 더 둘러보다 와. 나는 나무 좀 많이 캐.
왜 또 다이아다?
지리노.
야, 다이아 이십 개 넘었어. 미쳤다.
팩트 달달하다.
뭐, 이 정도면 이제 가도 되겠지, 뭐.
빨리 와.
뭐야, 이거? 이 콘크리트가 있냐? 어, 야, 그거, 그건데 네가 찾았던 거, 그거.
너 좌표 어딘데?
여기, 여기 삼백, 야, 우리 집 바로 옆인데? 삼백사십칠에 마이너스 사백육십이.
어, 뭐야. 내가 갔던 데랑 똑같네?
와우, 근데 소, 그 소- 소리 없어. 어, 일단 내가 집으로 왔어. 어, 너 이름표가 보인다.
어, 보인다, 보인다.
일단 상자에다 광물을 넣어야겠어. 아이, 아이야.
집가.
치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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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어쪽을 좀 벌목을 해야겠다, 다음 회차.
원지철.
야, 나 보여? 이 뒤에 산, 산에 나무가 없어졌지 않냐?
잠깐만, 지금 나도 상자에다 넣고 있어. 뭐야, 나무들 다 어디 갔어?
내 인벤토리.
아이고, 야, 오늘 여기까지 하자. 이제 다음날 뭐 편집하는 내가 알아서 하겠지.
인벤 정리만 하고.
그러자.
이제 마무리하자.
오케이. 에.
마무리 멘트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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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멍청이.
아이고, 실수, 실수. 실수, 실수. 이 자식아. 죽을래, 말래? 죽을래? 어?
너 멍청이.
녹화 이제 켰으니까 이제 네가 멘트 하면 될 거야.
너 키는 동안 내가 멘트 할게. 음, 여러분, 저희가 저번 타임에 음, 뭐하고 끝냈지? 흑요석 캐고 끝냈나?
내가 한번 녹화본 한번 볼게.
아니, 녹화본 보지 말고 들어가서 확인하면 되지. 화, 화가야.
모바일 마크, 마크 베드락 멀티 생존기 일, 일, 이 차가 백 회가 넘었어요, 조회수가. 네, 사 일 만에.
오, 진짜?
네, 사 일 만에,
오, 사 일 만이면 진짜 대단하네.
사 일 만에 백 회가 넘었다. 자, 이제 서버로 들어왔어요.
이 자식. 나도 들어가는 중.
자, 내가 녹화도 잘 되고 있고, 방송 송출도 문제 없어.
어. 요. 썸네일 바꾸자. 우리 둘이 캡처해서.
아니, 이거 캡처가 안 돼. <laughs> 모바일은 캡처가 안 돼.
게 있어.
아, 그거, 아, 윈도우 G하고 캡처하면 된대. 자, 이거 노랑님이 그러시고. 자, 위에 캡처할게, 캡처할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 건가? 된 건가? 윈도우, 뭐지?
됐겠지.
한번 보자.
안 됐으면 난 널 저주할 거야.
어, 뭐지? 음, 안 되는데?
아이, 노랑님 확실한 거 맞습니까? 랑노님 아니야?
아니, 그거는 편집자고, 로랑님은 저번에 들어왔던 분.
아, 그분.
이제 인챈트를 해볼까? 곡갱 해야겠다. 경고투? 따라다라단, 단. 야, 우리 스토리 있지?
아니, 없을걸?
아니, 그 뭐지?
있나?
이 마을에서 겁나 털었는데.
너가 있다면 있는 것이.
시읒, 시읒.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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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때 왜, 근데 왜 책 만들 때 가죽이 필요할까요?
아, 미친장.
책, 그러면 양피디가 되는데.
일, 이? 괜찮아. 난 모바일에서 충격적인 걸 알았어. 어떻게 왜 이런, 이런 팔이 왜 이렇게 짧아?
뭔데? 팔?
어, 여기 팔. 예전에는 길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야. 짝,
자바 애니, 애니메이션 팩이 있음?
공고투.
자바 애니메이션 팩이 있어? 그런 게 있어?
몰라.
아, 그 노랑님이 껴, 끼는 건가? 근데 나는 이미 자바 에디션을 많이 해가지고 굳이 낄 필요는 없어. 이게 그거 끼면은 사람들이 그냥 이게 모바일이라는 걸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으니까 난 이게 그냥 이렇게 할래.
오, 야, B의 편한 점.
뭔데?
그, 장비 하나당 인챈트가 정해져 있는 게 있잖아.
어. 어.
B는 그게 없어.
그게 없다고?
바꿀 때마다 바뀌는데. 몰라, 왜.
어.
나만 되는 건가?
맞다. 실을 내가 이거 실을 구해온 이유가 저기 에메랄드, 에메랄 노랑님의 이 서버에 그냥 뭐 그런 그런 그렇겠지.
노랑님은 왜 인챈트 안 하시지? 에이야.
우리가 우리의 원래 목표였던 삼, 사 일차를 합치는 거.
아, 알겠습니다.
이제 애매.
놀러와서 인챈트를 안 한다. 방송 delay 좀 심한가 봐.
왜? 근데 근데 방송 송출에는 문제가 없어.
이제야 말. 에이, 그럼.
매우 좋음이 매우 좋음이야.
아, 오 초 정도 걸린다.
오천 원 문제 없잖아. 근데 이게 나, 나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그럼.
다른 사람의 와이파이 때 와이파이 때문에 delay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 아, 그리고 이게 유튜브다 보니까 유튜브에 delay가 많더라고. 트위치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치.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흐르고
그 도전 받아주지. 이리 와라.
부싯돌을 캐고 드디어 집으로 가야겠다.
야, 근데 진짜 궁금한 건데 너 혹시 막대기 나무 칸에다, 아니 니은에다 넣어놨니?
어. 어.
미음이잖아.
에, 나무 막대기라고 적히지 않아?
막대기라고 적혀있거든. 이 허접아.
에? 물음표? 진짜네?
진짜임.
나무 막대기가 아니고 그냥 막대기였어?
막대야 심지어 두 글자.
아, 아 그래? 뭐지? 왜 나 막대기로, 나무 막대기로 알고 있지?
아우 허접.
뭐지? 아, 가보자.
너 가. 나는 노랑님이랑 전투하고 있을게.
왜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잘 뛰어봐. 근- 일단 지형이 어디야?
일단은 여기가
도전과제? 도전과제 먹겠지? 저 양반 다이아 깼나 혹시?
네더 사막이 뭐지? 여기 네더 사막이 나무님 있는 곳이었는데.
빨강나무?
어.
아 하필이면.
아, 왜 파란색이 아닌데 거기. 어, 왜 파란색 있다. 뒤틀린 숲 있죠?
나이스.
뒤틀린 숲 있죠? 여기 뒤틀린.
파란색도 괜찮은데. 아 네더 황무지가 제일 난데. 그래. 응 막아 응 막아 응 막아 막아 막아.
그랬어. 왜 놀고 있는데 일하라고? <laughs> 왜 놀고 있는데?
그냥 놀고 있다니. 아 이제 눈덩이 다 썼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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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났어? 얘 왜 났어? 얘 왜 났어? 왜 나왔어? 왜 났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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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질 뻔.
오씨 야 튀어 튀어 집으로 튀어.
어? 피글린한테 뒤졌다고?
노랑님 템 먹어야 돼.
내가 갈게.
나 살려줘. 오. 야 노랑님 다이아 세 개나 들고 있었어.
이 사람이 우리한테 공유를 안 하고.
아니 내 생각에 이거 내가 준 거 같아. 야 이거 철곡도 먹어. 일로와. 다 먹어 너. 여기 여기 이것도.
아니, 노랑,
이거. 이것도 먹어.
랑눈이, 아니, 노, 노랑님 스폰이라는데?
이것도 이것도. 이 자식아. 오! 야 클.
너 이 자식.
우리 집, 집 밖은 파괴됐어.
너 이 자식.
다시 복구하겠어. 복구 방송 진행하겠어.
너 내가 잠수를, 이제 지금부터 잠수를 탈 거야.
그리고 너 캠방하게?
어, 캠방할 거야. 녹화는 여기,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
오케이.